2021년 11월 30일 화요일 GBC 광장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승기선입니다. 여러분들 중에 나도 합창단에 들어가서 합창단원으로 활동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는 그런 분들 계실 겁니다. 지휘자의 지도 아래 마음을 모으고 호흡을 모아서 함께 노래하는 그 시간이 정말 좋은 시간인데요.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더 귀를 기울이셔서 오늘 방송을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GBC 광장 오늘은요, 보첼리티 성인 합창단과 어린이 합창단 관계자분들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성인 합창단 단장이신 이명희 사모님, 글로리아 안 지휘자님, 그리고 어린이 합창단 반주자 조아라 사모님, 조아라 자매님 <laughs> 나오셨습니다. 네, 함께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이렇게 아름다운 여성분들이 나오셨군요.
반갑습니다.
이 합창단은 그 노래와 함께 살아가고 있는 그런 분들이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런지 참 얼굴들이 많이 모습들이 평안하신 그런 모습들입니다. 자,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단장님부터.
네. 안녕하세요. 저는 보첼레스티 성인합창단을 섬기고 있는 이명희라고 합니다.
단장님이시죠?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보첼레스티 성인과 어린이 합창단 지휘를 맡고 있는 글로리아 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보첼레스티 어린이 합창단 라하브라 지역 피아니스트로 있는 조아라입니다.
네, 우리 그 어린이 합창단 반주자로 지금 많이 수고를 해주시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복음방송에서 굉장히 열심히 봉사하는 모습도 봤습니다. <laughs> 네, 그런 아름다운 수고가 참 여러 방면으로 빛을 발하고 있군요. 자, 보첼리티 합창단 하면 사실 어떤 합창단인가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음악을 먼저 이 보첼리티 합창단의 연주를 한번 우리 조금 들어보고 네, 얘기를 계속 할까 합니다.
아, 너무 멋져요. 지금 성인 합창단과 어린이 합창단이 함께 서서 연주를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정말 너무 멋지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보첼리스티 합창단에 대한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합창단은 저희가 보첼리스티 합창단은 모두 성인과 그리고 어린이 합창단이 함께 연주를 할 때도 있고요.
네.
따로 연주를 또 할 때도 있는데 저희가 2016년 전, 그러니까 7월 정도에 저희가 창단을 해서
네.
처음에는 정말 너무나도 작게 시작을 했어요.
아, 그러셨군요.
성인은 한 15분, 그리고 어린이는 6명으로 첫 연습을 시작했고 저희들이 10월에 연습을 한 2달 정도 연습을 하고 그리고 10월쯤 창단 예배를 드리고 첫 연주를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매년 연습을 해오고 있어요.
네. 네. 예. 지금은 굉장히 인원이 많아요. 지금 보니까.
네, 이 인원이 합창단은 매년 들쑥날쑥 <laughs> 넘버가 그렇습니다.
네. <laughs> 좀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건 언제 연주했던 건가요? 지금 우리 들은 건?
저희가 그게 2017년, 네, 2017년, 네.
2017년 영상이에요. 네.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많이 연습을 못했을 것 같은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네, 네, 좀 지금 현재 성인 합창단은 연습이 중단된 상태고요.
네.
그래서 저희들이 다시 이제 내년에 시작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그렇군요.
네, 어린이 합창단은 계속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요, 이제 말씀. 네. <laughs>
네, 저희 보첼리스티 합창단은 처음엔 프로페셔널 싱어들이 8명이 모여서 솔리스트 앙상블로 먼저 시작을 했어요.
네.
그래서 저희들이 활동을 이 LA 지역에서 활동을 활발히 하시는 솔리스트들이 함께 모여서 연주를 하다가 우리만 하지 말고
음.
주위에 음악을 사랑하시는 분들을 찾아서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자 해서 저희가 합창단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네.
그러셨군요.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좀 많은 사람들이 하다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잠시 쉬고 있고요. 또 언제부터 다시 하게 되나요? 이게?
저희가 이제 2022년 2월로 저희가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2월 달이요.
왜냐하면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런 이제 백신의 염려도 있고 해서 모든 이제 단원들이 그 부스터 샷까지 다 마치고 나면은 저희가 2월 달에 다시 모여서 하자 이렇게 이제 결정을 했습니다.
네. 네. 아, 그러셨군요.
네.
드디어 이제 모여서 노래할 수 있는 시간이 오는 거예요.
네.
와. <laughs> 네, 다들 그러니까요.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막 뛰는 가슴을 부여잡고 주무시는 거 아니에요, 혹시? <laughs> 네.
그렇습니다. 매일 밤. <laughs>
자, 이 합창단이 생겨난 목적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합창단을 이제 창단하기로 한 목적은 뭐가 있냐면요.
네.
저희 그 보첼레스티라는 이름에는 굉장한 뜻이 있습니다. 그 뜻은 어떤 뜻이냐면 하늘의 소리, 천상의 소리라는 뜻이 담겨 있어요.
네, 어떤 뜻인가요?
그래서 이 뜻처럼 저희 보첼레스티 합창단은 찬양으로, 찬양의 소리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감사의 소리를 내어서 세상에서 소외되고 마음이 힘들어하는 분들께 저희 연주하는 모습을 통해서 또 저희 연주하는 소리를 듣고 많은 위로가 되고 기쁨을 선사하는 그런 합창단이 되고자 하는 그 목적을 가지고 저희가 창단을 하였습니다.
네. 네. 아, 그러셨군요. 2016년에 창단하셨어요?
네.
네, 그렇군요. 그러면 이 보첼리스티 합창단이 지금까지 이제 매년 뭐 정기 연주회 같은 거 하셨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네.
언제까지 하셨나요?
저희가 2016년 7월에 이제 창단을 해서 그 3개월 후에 저희가 이제 창단 예배를 드리면서 연주를 함과 동시에 예, 매년 매주 이제 저희가 연습을 해서 매년 여름에 저희가 연주회를 했습니다.
네, 아까 말씀하셨죠? 네. 네.
예.
근데 작년부터 혹시 못 하신 건가요, 그럼?
그렇죠. 코로나가 이제 저희가 연습은 정말 많이 했어요. 근데 코로나가 딱 되면서 모든 이제 음악 활동이라든가 교회 활동들을 다 이제 스탑을 하면서 정말 저희가 연습한 거 너무 아쉬웠거든요.
네. 못 하게 됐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그걸 못해서 굉장히 아쉬움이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2월 달에 오픈을 하게 되면 연습을 하고 나서 연주회를 이제 다시 할 수 있으면 정말 여러분들 많이 기대하고 기다리셔도 손해는 안 보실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그렇군요.
<laughs>
지금 이거 이제 찬양을 들으시면서 연주했던 그 찬양을 들으시면서 아, 이 보첼리스티 합창단에 들어가려면 좀 까다로운 조건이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든다 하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이 보첼리스티 성인 합창단에 조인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떤 자격이 있어야 되나요?
저희는 찬양을 굉장히 부르는 거를 소원하고 그 조금 정말 겨자씨만한 열정만 있어도 저희는 다 환영합니다.
네. 아.
악보를 못 보셔도 괜찮고요. 소리를 못 내셔도 괜찮습니다.
진짜요?
네, 저희 지휘자님을 보시면 아, 왜 그때 그렇게 말했을까라는 의아심이 생길 수도 있는데 저희 지휘자님을 보시면서 그거 아, 이런 분이어서 이렇게 얘기를 했구나라는 걸 아실 수 있으십니다.
네. 네. <laughs> 아니, 지휘자님 궁금합니다. 도대체 어떤 분이시길래 음치여도 괜찮고 악보를 보지 못해도 괜찮다고 하시는지 실제로 그런 사례가 있었나요?
네, 저희 합창단에 악보도 못 보시고 음치신 분들도 계세요.
네.
<laughs> 그럼 그런 분들이 열심히 연습을 하셔서 함께 하모니를 이루고 있습니다.
아. 네. 아, 그렇군요. 그럼 이렇게 멋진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렇죠. 연습을 하다 보면 <laughs> 하나님의 은혜로.
<laughs> 네. 아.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열정만 있으면 누구나 다 참여를 하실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연습은 일주일에 한 번씩 하게 되나요?
네.
네.
네. 매주 어떤 요일에 보통 하셨어요? 그동안은?
저희가 매주 월요일 날, 예, 매주 월요일 7시 반에 그 패사데나에 있는 그 로고스 교회에서 저희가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월요일에 연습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네요,
네.
네.
합창단들이. 그렇군요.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 2월 달에 다시 시작을 해도 월요일에 계속 이렇게 하는 걸로 그렇게 하실 예정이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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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요, 합창단이 두 가지거든요. 지금까지는 보첼리스티 성인 합창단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했잖아요. 이제 그 어린이 합창단을 조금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조아라 반주자님. 네.
네.
어린이 합창단 반주자로 계시는데 소개 좀 해주세요.
아, 네. 저희 어린이 합창단은 현재 두 지역에서 연습을 하고 있어요.
네.
처음 시작은 파사데나 드림교회에서 시작됐고 매주 토요일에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시작은 6명이었지만 지금은 현재 30여 명에 가까운 학생들이 모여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clears throat> 라하브라 지역에서 지난달부터 이제 새로 라하브라 지역의 학생들도 모여서 연습을 시작을 했는데 저희도 지금 현재 6, 7명이어가지고 이제 파사데나 지역처럼 이제 많아지기를 소망하고 있고 기다리고 있으니까 네, 아이들이 많이 많이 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아, 그렇군요.
<laughs>
우리 자녀들도 요즘 백신 맞잖아요. 물론 이제 건강상의 이유로 우리 아이는 안 맞히겠다 하는 분도 계시지만 이제 아이들도 많이 맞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는 모여서 함께 이런 합창을 하고 찬양을 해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린이 합창단도 그때 같이 생겼나요, 그러면?
네, 저희 어린이 합창단이 같은 시기에 시작을 했어요.
성인 합창단하고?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어린이 합창단이 이제 그동안 계속되어 온 활동이 있을 거 아니에요? 활동 내역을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어린이 합창단은 성인들과 함께 또는 자체적으로 연주를 하고 있고요.
네.
성인 합창단과 같이 연주가 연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저희 지역 사회의 어려운 분들이나 멀리 선교를 하고 계시는 선교사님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저희가 연주 기금을 모두 선교 지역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네.
우리 아이들이 함께 모여 하모니를 만들어갈 때 하나가 되고 아직은 작지만 함께 모여 우리 아이들이 정말 큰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아이들이 배우고 있고요.
네.
앞으로 음악의 좋은 정서를 바탕으로 세상에서 정말 우리 아이들이 큰 빛을 발하는 그렇지만 우리가 빛이 될 수는 없죠. 하나님이 우리의 빛이시고 우리는 그 빛을 받아서 받침판 역할을 하는 그런 빛을 발하는 우리 아이들이 되기를 바라고 그런 활동을 저희들이 지금 역할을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제가요, 지금 이 아이들의 영상을 잠깐 준비했거든요.
네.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네네네.
네. 열심히 율동을 하면서 막 노래를 하고 있어요. 와, 어머, 너무 예쁘네요. 이걸 배경음악으로 제가 깔아놨더니 너무 아까워서 그래서 잠시 제가 <laughs> 말씀을 끊었습니다.
아, 네네. <laughs>
네, 아, 너무 예뻐요. 아이들 음악이. 지금 고향의 봄이라는 노래를 했는데 막 이러면서 손을 막 흔들면서 몸을 움직여가면서 그렇게 지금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연습이 정말 많이 필요했던 건데 항상 그렇죠.
네.
연습을 하고 나면 약간의 아쉬움이 항상 남는데 그래도 우리 아이들이 너무 열심히 해줘서 정말 제가 더 바랄 게 없었습니다.
아, 그렇죠. 네. 네.
그 연주는.
네. 이 연주가 지금 2019년도에 올린 거예요.
<laughs> 네네네.
그러니까 최근에도 활동을 좀 했나요, 아이들이?
네, 저희 어린이 합창단은 어른들과는 달리 어른들은 이제 줌으로 연습을 하는 거를 참 힘들어 하셨어요.
네.
그래서 저희들이 일단 연습을 중단이 하게 되었는데 어린이들은 학교에서 줌으로 공부도 하고 줌에 익숙해져 있어서 줌으로 저희가 연습을 계속 쉬지 않고 해왔어요.
네. 네. 와, 그거 쉽지 않은 일인데요.
네, 쉽지 않았어요. 제가 쉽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소리가 깨지잖아요, 줌은.
네. 네, 그래서 제가 말을 많이 하게 됐었고 노래도 훨씬 더 많이 하게 됐었고 지금은 대면으로 연습을 하고 있어요, 다행히.
네. 음. 네.
그런데 줌으로 할 때는 정말 어렵게 어렵게 연습을 해 왔지만 저희들이 매년 하는 그 연주도 온라인으로 저희들이 연주를 했어요.
네.
그래서 그 연주를 양로원에 매년 찾아가는 양로원에 보내드려서 할머니 할아버님들이 보실 수 있게 그렇게 네, 항상 저희들이 매년 찾아가면 눈물로 그렇게 반겨주시고 가지 말라고 손 붙잡아 주시고 또 오라고 그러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네. 예. 아. 보시게. 아, 위로가 되셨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자녀들에게도 사실은 그렇게 양로원 찾아가는 게요.
네. 너무 네.
자녀들의 그 산교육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자녀들에게도.
네.
그래서 그럼요.
부모님들도 너무 좋아하세요. 네.
네, 맞습니다. 아, 참.
네. 그렇게 해서 저희들이 온라인 연주를 하게 되었고요.
네.
또 유튜브에도 언제든지 들어가서 저희 유튜브 보실 수 있으니까 영상 언제든지 봐 주세요.
네.
<laughs>
<laughs> 네. 근데 지금 지휘자님의 성품을 보니까 와, 진짜 음치나 내가 음치다 하는 그런 분들이나 아니면 악보를 보지 못하는 분들도 다 수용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 우리 단장님이나 우리 피아니스트이신 우리 조아라 선생님도 마찬가지로 참 이렇게 따뜻한 분위기에서 노래를 할 수 있다면 참 노래가 더 잘 나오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사실 노래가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방법을 배우는 거잖아요. 또 함께하는 화합하는 걸 배우는 거고. 네, 아무튼 기대됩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혹시 잡혀있는 연주회가 있을까요?
네. 저희가 지금 이제 한참 크리스마스 시즌이잖아요.
네.
그래서 크리스마스 caroling도 준비를 하고 저희가 초청 연주를 좀 많이 받았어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네, 어린이 합창단 지금 이제 어린이 합창단은 대면으로 모여서 계속 연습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가 대면으로 연주도 나가는데 물론 이제 마스크는 필수로 착용을 하고 저희가 연주를 하게 되는데요.
어린이 합창단이. 네. 네.
16, 17, 18, 19 계속 이제 저희가 연주가 잡혀 있어요. 16 일은 그 미 재미 한인과학기술자 협회에서 주최하는 갤라 콘서트가 애나하임에서 16일 날 있고요.
네. 네.
굉장히 큰 행사가 될 것 같고요.
갈라 콘서트면 좋은 콘서트예요.
네.
<laughs> 네.
<laughs> 그렇게 될 것 같고 17 일은 파사디나 경찰국에서 매년 그 아이들을 지역 사회 지역에 있는 아이들을 위한 토이 드라이브 그 행사가 있는데 네, 저희가 초청받아서 거기서 caroling을 하게 될 거고요.
네, 그게 항상 있죠. 네.
그다음 18 일은 저희 파사디나의 Vroman's Bookstore에서 Winter Wonderland 또 그것도 물론 지역 사회를 위해서 하는 그런 행사인데 거기에 저희가 또 caroling으로 참여를 하게 되고요.
네. 아, 그럼 Winter Wonderland라는 노래는 반드시 불러야 되겠네요, 여기는.
저희가 캐롤링을 많이 <laughs> 할 거예요.
그쵸? <laughs> 네.
그다음에 이제 19일은 마지막으로 브레이크 전에 저희가 크리스마스 콘서트를 지금 저희가 어린이 합창단은 파사디나 드림교회에서 연습을 하고 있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그 교회의 courtyard가 너무 예뻐요.
네.
그래서 그 밖에서 이제 야외에서 야외 연주를 이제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 <gasps> 와.
열심히 연습하고 있어요, 지금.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러게요. 그럼 일주일에 하루 하루 모이나요? 아이들?
네, 파사디나에서는 토요일 날 저희가 연습을 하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라하브라에서는 화요일 날 연습을 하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여기 연주회 할 때는 라하브라 팀하고 파사디나 팀하고 따로따로 하나요?
아니에요.
아니면 같이 합쳐서요?
같이 합쳐서요. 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어렸을 때 그 아이들 그 합창단 하는 아이들이 이렇게 망토 입잖아요.
네.
저는 그게 너무 부러웠거든요. 근데 지금 똑같은 옷을 입은 아이들이 이 자켓과 반바지를 입은 아이들이 쫙 서 가지고 무대에 서 가지고 저렇게 예쁜 모습으로 리틀 엔젤스처럼 연주를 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네.
네, 그 모습이 정말 천사 같죠.
네. 참 아이들의 정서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이 일 하면서 보람 느끼시는 게 좀 있을 것 같은데요. 누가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
아이들이 어렸을 적에 저희는 5살부터 등록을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아이들이 5살 때 엄마 손을 붙잡고 와서 어떤 때는 저희 아이 노래 너무 좋아하니까 4살이지만 받아주세요 하시는 부모님들도 계세요.
네. 아, 네.
근데 노래를 잘해서 4살도 <laughs> 받아서 같이 하는 아이들도 있긴 한데 그 아이들이 정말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합창을 하고 그 안에서 음악으로 힐링을 받고 이런 거를 보고 성장해 나가는 걸 볼 때 저는 정말 보람을 많이 느낍니다.
<laughs> 네.
그리고 저희가 다른 곳에서 세상적인 것보다는 하나님을 먼저 찬양하고 또 물론 다른 장르들을 많이 커버를 하지만 일단 저희들이 찬양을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하나님이 정말 예뻐하시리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아이들이 그렇게 찬양을 하고 있어서 더 이상 바랄 게 없죠.
네. 네. 네.
아이들이 더 많은 아이들이 같이 합류해서 정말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정말 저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아이들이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리고 이제 그 연습을 통해서 하나됨이 무엇인가를 또 배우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될 것 같고요.
네.
또 이 합창단 하면서 무슨 봉사 뭐 그런 것도 있나요?
네, 매년 저희가 양로원도 찾아가고 이렇게 이제 크리스마스 때는 뭐 경찰국이며 뭐 파이어 스테이션이며 이런 곳을 찾아가서 저희가 캐롤링을 해드리고 뭐 교회 같은 데에서 어른들이 못하는 구석구석에 청소 같은 것도 저희들이 도와드리고 뭐 지역사회의 많은 행사들에 초청도 받아서 저희가 봉사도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래서 봉사를 아이들이 참 많이 하고 있어요, 음악으로.
네. 아.
그래서 1 년에 한 번씩 봉사하는 아이들의 그 봉사 시간을 저희가 합쳐서 대통령상을 수여하고 있습니다.
네. 아, 대통령상까지.
네.
그러면 뭐 일거 몇 득은 되겠어요. 양득뿐 아니라.
네. <laughs>
<laughs> 그쵸. 우리 그 단장님, 네, 이렇게 지금 성인 합창단하고 어린이 합창단하고 이제 둘 다 단장을 하시는 건가요? 성인 합창단만?
저는 성인 합창단만 하고 있습니다.
네. 성인 합창단 단장하시면서 혹시 좀 이렇게 따뜻한 그런 마음이 들었던 은혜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좀 나눠주시면 좋겠어요.
네. 아, 그 질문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막 고민하고 생각을 했는데요.
네. 네. <laughs> 네.
갑자기 제가 생각나는 게 뭐가 있냐면 선교사님 사모님이 저희 합창단에 오셨어요. 근데 저는 그분을 이제 오셨을 때 처음 뵙거든요.
네. 예.
뵀는데 나중에 이제 그분을 모시고 온 집사님한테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분이 이제 사시면서 그 버킷리스트를 작성을 했는데 한 번쯤 합창단에 와서 연습하면서 연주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는 그 버킷리스트에 있었대요.
네. 아, 그랬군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딱 듣는 순간에 너무 가슴이 그러니까 뭐 따뜻했다고 할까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하면서 이제 멀리서 오시기 때문에 과연 저 사모님이 계속 오셔서 하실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항상 했었는데 그 사모님이 빠지지 않고 제일 일찍 오셔갖고 함께 연습하시고 또 그 연주회를 다 마치고 나서 그 가족들과 사진을 찍는 모습을 제가 봤는데요.
네. 네.
너무 정말 예뻤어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보면서 내가 아, 하나님께서는 또 이런 모습으로 또 저에게 은혜를 주시는구나 하는 그런 좋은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아, 네. 네. 그렇군요.
예.
이게 사실 드레스나 그런 단체복을 입고 서서 노래하는, 무대에 서서 노래하는 그 기분이요, 정말 다르거든요. <laughs> 그냥 성가대에서 물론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그런 것이지만 이 무대에 서는 건 또 다른 얘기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어떤 분 같은 경우는 매주 이제 합창단을 두 군데를 나가면서 두 번씩 연습을 가셨대요.
네.
한 번씩 한 번씩. 근데 코로나 때문에 연습을 못 나갔다고 나는 죽을 것 같아 막 이러시다가 <laughs> 이제 코로나가 좀 풀리면서 9월부터 연습을 시작한다고 하면서 8월부터 벌써 들뜨셨던 그 모습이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아마 지금 이번에 이제 보첼리스티 합창단이 다시 연습을 시작하면 또 많은 분들이 그런 마음으로 함께 모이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 시간은 얼마 안 남았지만 우리 조아라 선생님께도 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이제 어린이 합창단 이제 많이들 좀 조인했으면 좋겠다 아까 그러셨어요.
네. 네, 맞아요.
독려 한번 해주세요.
네?
독려해 주세요.
독려. 네.
<laughs> 네.
아, 저희 어린이 합창단은 언제든지 등록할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몇 살부터 될까요?
등록 방법 Kinder 5살부터 12학년까지 고등학생까지 다 들어올 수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등록 방법은 vocelesti.com 그 저희 갖고 있는 웹사이트에 들어오면 수시로 등록을 할 수 있고요.
네.
그리고 파사데나 지역은 파사데나 근처 사는 친구들은 파사데나 지역으로 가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저희 라하브라 지역은 그 웹사이트에 광고된 그 곳으로 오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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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전화번호는 제가 아까 받은 거 213-479-1614번으로 연락을 하시면 되겠나요?
네. 네네네.
네네. 이게 어디 번호죠?
제 번호요.
지휘자님.
아, 네. 우리 지휘자님
지휘자님.
네.
번호입니다. 글로리아 정 지휘자님 번호인데요. 213-479-1614, 213-479-1614번으로 전화를 하시고요. 여러분이 성인 합창단에 들어가든지 또 어린이 합창단의 아이들을 좀 조인시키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을 하셔서 한번 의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자, 나는 오늘 한마디는 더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 말씀해 주세요. 네, <laughs> 단장님. <laughs>
처음에 우리 지휘자님께서 그 창단을 하는 날짜와 또 처음에 이제 보첼레스티 앙상블을 소개를 하셨는데요.
네.
저희 보첼레스티만 받을 수 있는 특혜가 있습니다.
뭔가요, 그게?
그것이 뭐냐면은 우리 보첼레스티 앙상블에는 지금 이제 한인 사회에서 이제 많이 활동하고 계시는 솔리스트 분들이 저희 앙상블 팀에 계시거든요.
아, 네.
그래서 그분들이 저희 합창단에 이렇게 돌아가시면서 오셔갖고 저희들에게 이제 호흡할 수 있는 방법과 또 발성법, 또 어떻게 하면 소리를 잘 낼 수 있을까 하는 그런 테크닉을 저희들한테 그거를 가르쳐 주세요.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그 저 개인적으로 제가 많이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가서 성가대를 할 때도 그렇고 이제 하다 보면은 아, 이렇게 하라 그랬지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소리를 좀 더 은혜롭게 낼 수 있는 그러한 저희가 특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나는 노래가 좀 잘하고 싶은데 나 잘 안 돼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예. 네.
그런 분들 가셔서 함께 또 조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세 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보첼리스티 합창단, 성인 합창단과 어린이 합창단 오늘 소개해 주셨습니다. 단장이신 이명희 사모님, 글로리아 안 지휘자님, 그리고 어린이 합창단의 조아라 반주자님 나오셔서 우리 함께 했는데요. 네, 여러분 전화하셔서 또 문의하시면 그러면 여러분도 이 무대에 서서 노래하실 수 있고 모두 노래 또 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전화번호 213-479-1614, 213-479-1614번으로 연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GBC 광장은 여기서 마치고요. 지금 보첼리스티 합창단의 노래가 나가고 있죠. 이 노래 들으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잠시 후에 GBC 뉴스로 돌아오겠습니다. 진행의 승기선이었어요. 고맙습니다.